안녕하세요 여러분. 손으로 마음을 담는 수담이 오백 명 이벤트 발표를 하겠습니다. 지금 이름 보이시죠? 자, 여기 계신 분들을 저희가 한치의 오차 없이 거짓 없이 진실된 마음으로 여러분들에게 지금 바로 접어서 다섯 명을 추첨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저희 농장에 계시는 함께 하시는 저희 실장님과 저희 가족들이 지금 바로 접어서 빠른 손으로 일단 보물상자에 넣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빨리빨리 접어주세요. 소, 네, 반 접으세요. 손이 지금 아주 느린, 느린 건지 지금 빨리빨리 접으세요.
반만 듣겠습니다.
자, 빨리 접어서 이렇게 안 보이게 넣어주시고요. 여러분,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보여드리는 이유는 이렇게 해야지만이 정말 누가 될지는 모르겠어요. 누구든지 되시면 선물 받으셔서 그냥 기분 좋게 잠시라도 여러분들이 행복할 수 있게 사진상으로도 보여드리지 않을 겁니다. 집에서 택배 받으시면 그냥 잠시라도 행복하시라고 보내드리도록 하고요. 아, 빠른 손으로 지금 다 접었습니다. 자, 지금 실장님이 지금 돌리고 있습니다. 자, 실장님이 통을 한번 들어서 한번 흔들어 주세요. 어, 예. 어, 됐어요, 됐어요. 너무 과격한 것 같아요. 어, 됐습니다. 자, 자, 수담의 다육 지금부터 발표하겠습니다. 자, 뽑아주세요. 저희 실장님은 다육이를 <laughs> 다육이를 항상 키우고 애정하게 정말로 깔끔하게 단정하게 키우시는 분입니다. 자, 성함은요? 보여주세요. 안정원님 축하드립니다. 자, 우, 두 번째. 자, 우리 농장을 항상 깔끔하게 저희가 분야가 있어요. 농장을 매일매일 오셔가지고 저희 농장 오시면 깜짝 놀라거든요. 너무 깨끗하게 청소해 주시는 또 농장을 지킴이 계시죠. 자, 지킴님 뽑으셨습니다. 자, 고슴도치분 축하드립니다. 주말마다 와서 저희 농장에서 매일 흙을 개고 뒷 마무리 또 해주시는 저희 오빠가 있습니다. 저희가 가족 농장입니다. 자, 세 번째 선정인님 축하드립니다. 자, 제가 하나 뽑겠습니다. 제가 이거 얼굴이 보이, 이 글자, 아, 제가 하면 안 되겠다. 보여서 안 되겠어요. 자, 보이지 말고 그냥 바로 뽑아주세요. 짜잔, 천우님. 야, 이름 그대로 정말 천운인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입니다. 저희 주말마다 와서 고생해주시는 저희 둘째 오라버니 뽑아주세요.
네.
자, 미애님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자, 다섯 분 이름 다시 보겠습니다. 안정원님, 고슴도치님, 선정인님, 천우님, 미애님 축하드리고요. 저한테 제 전화번호 아시죠? 이벤트라고 적으시고요. 주소 보내주세요. 그럼 저희가 화요일날 시크릿 박스 보내드리겠습니다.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수담의 다육 이벤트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박수!